안녕하세요, 비연입니다. 오늘은 파우치에 안감 없이 지퍼를 달아보려고 합니다. 벌리면 파우치와 지퍼가 이렇게 잘 연결이 되어 있어요. 지퍼를 열면 손바느질로 지퍼와 파우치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파우치를 만들 때 어, 지퍼와 파우치가 이렇게 연결되는 이 부분 바느질 선이 안 보이게 안으로 감춰가면서 이렇게 바느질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야 파우치가 깔끔하니 더 제 마음에 들더라고요. 어, 그래서 오늘 지퍼 달 때도 이렇게 실이 안 보이게 감춰가면서 지퍼를 달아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파우치에 안감 없이 지퍼 달기 시작해 볼게요. 어, 이제 이 떠둔 파우치에 지퍼를 달아줄 건데요. 지퍼는 파우치 입구 길이보다 한 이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 여분을 두고 재단을 해주세요. 그리고, 어, 이렇게 저처럼 긴 지퍼를 이렇게 재단해서 사용할 경우에 양쪽 끝을 이렇게 바느질로 두세 번 정도 바느질을 해주세요. 그래야 지퍼를 달 때 좀 더 편하거든요. 그리고 지퍼를 보면은 여기 선 보이시나요? 양쪽에 이렇게 뒷면에도 이렇게 선이 있어요. 이 선을 따라서 바느질을 하면은 지퍼를 열고 닫을 때 걸림이 없이 잘 연결이 가능해요. 그런데, 어, 간혹 여기 지퍼 선이, 지퍼 위에 선이 없는 지퍼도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어, 여기 중앙부터 약 오 밀리미터 정도, 어, 거리를 떼어서 이렇게 선을 뒷면에 선을 그어준 다음에 바느질을 하시면은 쉽게 더 지퍼를 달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지퍼 달기 시작해 볼게요. 먼저 파우치 양 끝에 저는 이렇게 링을 달아 주었는데, 어, 링이 없다면 수성펜으로 이렇게 양 끝을 책 한번 이렇게 표시를 해주세요. 그래야 지퍼 달 때 좀 더 편해요. 여기 지퍼 끝부분을 표시해 두었던 여기 한쪽 끝부분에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자리를 잡아준 다음에 시침핀으로 여기 지퍼 지나가는 부분이 걸리게 시침질 해주세요. 뒤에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시침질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저는 파우치 여기 마지막 떴던 짧은뜨기 단 이, 이 끝부분에 이렇게 바느질을 해줄 거기 때문에 이 선과 다음 아까 지퍼에 있던 이 선이 이렇게 맞닿게 두고 시침질을 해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쭉 시침질 선에 맞춰서 해주시면 돼요. 지퍼를 열고 이제 반대편도 시침질을 해줍니다. 이렇게 해주었다면은 여기 끝부분, 끝부분을 이렇게 안으로 놓고 지퍼를 한번 닫아 볼게요. 이렇게 좀 위치를 잡고 반대편도 시침핀으로 이렇게 여기 지퍼 지나가는 부분이 걸리게 시침질을 이렇게 해줍니다.
그러면은 이제 지퍼 시침질이 끝나고 바느질을 이제 해주시면 돼요. 지퍼를 열고 닫으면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럼 바느질 시작해 볼게요. 바늘에 실을 끼워 준비했고요. 먼저 이 부분에 바늘을 넣어 어, 지퍼를 연결해 볼게요. 자, 얘는 우선 빼주고 필요 없으니까 이제 어, 지퍼 안쪽에 이렇게 바늘을 넣어서 실 매듭 부분이 감춰지게 넣어주세요. 바늘이 보면은 아까 어, 마지막 단 이 부분으로 바느질을 할 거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 정도 여기에 바늘이 나오게 지금 넣어줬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뜨개 부분 사이로 바늘이 통과되게 바늘을 넣어서 빼주세요. 지금 이쪽으로 바늘이 나왔어요. 이렇게. 그러면은 실 사이에 바늘이 감춰지면서 겉부분에는 실이 안 보이는데 어, 바느질을 하면은 이게 뜨개 부분과 지퍼가 연결이 되면서 예, 바느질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실을 빼고 뺄 때 여기 되도록이면은 여기 실과 실 사이로 바늘이 나오게 빼주세요. 여기 이런 부분, 뭐 이런 부분. 그래야 실이 어, 예쁘게 감춰지면서 이런 식으로 바느질이 되거든요. 그래서 다시 이쪽으로 실이 나왔다면 실이 나왔던 이 부분에 다시 바늘을 넣어서 여기 뒤쪽에 이렇게 바늘이 나오게 빼준 다음에 다시 이제 반대편으로 들어가서 또 동일하게 여기 이 사이에 이렇게 지금 바늘이 나오게 빼주고 같은 자리에 한 두세 번 정도 반복해 주세요. 이렇게. 그래야 실 양 끝은 이렇게 두세 번 정도 반복해서 바늘을 해줘야 더 튼튼하게 잘 지퍼가 연결이 되더라고요. 자, 같은 위치로 바늘이 나오게 이렇게 넣어주고, 자, 같은 위치로 또 넣어서 실을 그 다음에 또 한 번 더 통과해서 이렇게 빼주고 같은 자리에 바늘을 넣어서 이렇게 바늘이 나오게 이렇게 두세 번 정도 바느질을 해줬다면 다시 이쪽으로 바늘을 넣어서 빼주세요. 이렇게 이제 이 부분을 박음질로 쭉 연결을 해줄 건데요. 여기 바늘이 나왔던 같은 부분에 바늘을 넣어서 옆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고 한 이 정도 바늘이 나오게 빼주세요. 이게 아까 어, 지퍼에 여기에 선이 있다고 했잖아요. 이 선에 맞춰서 실을 빼주시면 돼요. 이제 뒤로 한 삼 밀리미터, 바늘땀은 한 삼 밀리미터 정도? 그 정도가 적당하더라고요. 그래서 삼 밀리미터 정도 뒤로 바늘을 넣어서 이렇게 실 사이사이 이렇게 빼주고 다시 또 이 실이 나왔던 자리에 다시 바늘을 넣어서 옆으로 이동해 다시 아까 여기 실 끝부분에서 삼 밀리미터 정도 앞쪽으로 바늘이 나오게 이렇게 선 따라서 이렇게 빼주고 다시 뒤로 가서 여기 이 부분에 다시 이렇게 다시 같은 자리에 바늘을 넣어서 뒷부, 여기, 여기 뒷부분에 이렇게 빼주고 이 사이로 실 나왔던 부분에 다시 바늘을 넣어서 옆으로 이동해 이렇게 다시 삼 밀리미터 앞으로 바늘이 나오게 이렇게 바늘에 또 넣어주고 뒤로가 바늘을 넣어서 실이 나왔던 그 부분에 다시 바늘을 넣어서 또 옆으로 이동해 삼 밀리미터 정도 앞으로 바늘이 나오게 이렇게 또 빼주고 이거 반복하셔서 여기 이쪽 끝까지 한번 떠볼게요.
이 정도, 이 정도 길이로 이렇게 떠주었습니다. 떠진 부분을 보면은 여기 앞쪽 부분, 그 다음 연결 부분 이렇게 연결이 잘 되어 있어요. 이제 이 부분은, 이 부분도 아까 처음 부분과 같이 어, 한 세 번 정도 이렇게 바느질을 해주세요. 살짝 바늘을 넣어서 앞으로 이동한 후에 바늘을 넣어서 지퍼 아래에 바늘이 나오게 이렇게 빼주고, 반대편으로 가서 이렇게 바늘이 나오게 빼주고, 동일하게 여기 나왔던 실이 나왔던 부분에 다시 바늘을 넣어서 옆으로 이동해 또 같은 자리에 바늘을 넣어서 실이 나오게 이렇게 빼주고, 다시 바늘을 넣고, 자, 이렇게 한 번 더 같은 자리에 바늘을 넣어서 이렇게 바늘이 나오게 이렇게 해준 다음에 다시 이제 이쪽으로 바늘이 나오게 빼줍니다. 바늘에 넣어서 이 정도 여기 바늘이 나왔어요. 동일한 방법으로 이제 이쪽 부분을 박음질로 쭉 떠줄게요. 동일하게 여기 선 부분에 바늘이 나오게 이렇게. 다시 뒤로가 삼 밀리미터 정도 뒤로가 바늘을 넣어 이렇게 나오게 해준 다음에 다시 또 이 사이로 바늘을 넣고 이 선 따라서 삼 밀리미터 정도 앞으로 바늘이 나오게 빼주고 다시 뒤에 바늘을 넣어서 같은 자리에 바늘을 넣어 앞으로 살짝 이동해 삼 밀리미터 정도 앞으로 바늘이 나오게. 아까도 말했듯이 바늘이 나올 때는 여기 실과 실 사이에 바늘이 나오게 이렇게 빼시면은 훨씬 더 깔끔하게 이렇게 지퍼와 연결을 할 수 있어요. 이쯤에서 이제 실이 조금 남아서 이제 바꿔줘야 될 때는 여기 살짝 넣어서 지퍼 뒤집어 이 뒤쪽으로 바늘이 나오게 빼준 다음에 매듭을 한 세 번 정도 지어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어, 실 사이를 이렇게 좀 통과해서 바늘을 빼 정리합니다. 그 다음 이제 바늘에 또 실을 끼우고 자, 이렇게 또 준비를 했어요. 그 다음에 다시 아까 여기, 여기 실 뒷부분 맞춰서 바늘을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다시 동일하게 방법으로 이렇게 바느질을 계속 해주시면 됩니다. 이어서 이렇게 또 뒤에 놓고 쭉 바느질 해볼게요.
여기 옆부분과 같은 위치 정도 오게, 자, 이 정도? 이 정도쯤 바느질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한 번 더 해줄게요. 그래서 선, 선 맞춰서 이렇게 해주었습니다. 이 정도. 그 다음에 이제 마무리를 할 건데요. 동일하게 아까 실 마무리했던 것과 동일하게 이렇게 안쪽으로 바늘을 넣어서 이렇게 실이 지금 여기 있으니까 안쪽으로 바늘을 넣어서 뒷부분에 이렇게, 이렇게 바늘이 나오게 빼주세요. 그 다음 이제 매듭을 한 세 번 정도 지어주고 이렇게 한 세 번 정도 지어주고요. 그 다음 동일하게 저기 이렇게 실을 좀 옆으로 빼서 가위로 잘라줍니다. 이렇게 지퍼 달기가 끝났어요. 지퍼를 닫아 볼게요. 이렇게 지퍼가 달렸습니다. 이렇게 벌려보면은 연결이 잘 되었어요. 자, 열고 닫을 때 걸림도 없고 좋아요. 예, 겉부분도 깔끔하게 바느질이 되었습니다. 파우치에 안감 없이 이렇게 지퍼 달기를 해봤어요. 어, 저는 이 방법이 저에게 맞아서 이제 안감 없이 파우치 달 때 이 방법을 쓰고 있는데, 이게 어려운 방법이 아니라서, 어, 몇 번 하시다 보면은 이제 쉽게 연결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오늘 파우치에 안감 없이 지퍼 달기 해봤습니다.